우리 학교로 왜 전학 온 거냐?
니네 새아빠한테 물어봐. 뱀파이어 새아빠.
뭐?
아, 새아버지랑 안 친하지? 걱정 마라. 비밀 지키는 것쯤. 네 엄마가 뱀파이어랑 재혼했다는 거 내가 굳이 소문내서 뭐 하겠냐.
이 새끼가!
아, 억울해서 못 살겠다. 회복력은 왜 이렇게 뛰어나? 맞았는데 증거가 없으니 폭행으로 고소도 못하겠고.
어디 한번 써봐. 그냥 쉬지 말고 뱀파이어의 힘인지 빌어먹을 능력인지 하는 거 어떻게 되나 해봐.
까딱하면 뒤져, 이 새끼야.
그게 네 본성일 거 아니야. 피를 빨고 끊임없이 피를 마시고 아무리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어도 사람일 수가 없지.
이 새끼, 그깟 인간이 뭐라고. 자부심 쩐다.
너희 같은 뱀파이어들은 사회에서 격리시켜야 돼. 한 가지 경고하는데 내일부터 백마리 근처에 가지 마라.
왜? 내가 걔 물어뜯기라도 할까봐?
죽고 싶지.
자꾸 삐뚤어지고 싶게 하지 마라. 나 작정하고 삐뚤어지면 너 감당 못해.
감당하는지 못하는지 두고 봐. 분명히 말했다. 가지 마라.
글쎄, 걔가 유난히 피가 맛있어 보이긴 하더라.
닥쳐 이 새끼야!
우리가 사람의 피를 먹진 않지만 피가 맛있을 것 같은 인간들은 땡기는 게 있거든. 왜? 채식주의자들도 뭐가 맛있는 고기인 줄은 알아보잖냐. 나한텐 백마리가 그래. 피가 맛있을 것 같은 우리 먹잇감.
더러워. 꺼져.
그래, 잘났다, 이 새끼야! 너는 네 상처만 크고 그렇게 뭐든지 용서가 안 되냐? 두고 봐라, 정재민! 네 자신도 용서가 안 될 순간이 올 거다. 그런 순간이 있어, 이 새끼야!
괜찮아요. 그만해요. 할 만큼 다 했잖아요. 괜찮아요.